요시야의 조부가 되죠. 므낫세와 아몬 왕은 역대 유다의 왕들 중에서 가장 악한, 또한 하나님 앞에서 참 너무나도 부끄럽고 부족한 그런 왕들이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되고 나서 이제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나이 8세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에 대한 평가는 우리가 좀 주목해야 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2절에 보면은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조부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정말로 역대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반면에 이 요시야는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그런 잘못된 행실을 본받지 아니하고 바르고 온전하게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 8세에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자, 3절 말씀을 보면은 요시야 왕 여덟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게 됩니다. 자, 요시야 왕이 18세 되는, 즉 8세에 즉위를 하고 18세가 되어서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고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냐면은 바로 성전 보수 작업을 합니다. 성전 개혁을 합니다. 성전 개혁. 쉽게 말하면 성전 개혁이라 할 수 있겠죠. 그동안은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전이 방치되어 있었는데 이 18살 되고 나서부터 요시야가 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개혁, 종교개혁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회개운동이라고 하기도 좀 뭐하고, 어쨌든 개혁운동을 하게 되는데 가장 첫 번째라는 것은 성전 보수를 하는 개혁운동입니다. 자, 요시야 왕은 8세 때의 왕위에 등극을 하고 약 10년 동안 이 요시야 왕이 자신이 완전히 정권을 잡을 때까지 그 요시야 왕은 기도에 전념을 합니다. 기도를 쭉 하고 이렇게 18세가 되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가 왕권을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기가 회복했다라고 이렇게 생각되었을 때부터 그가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의 전을 보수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요시야 왕이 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참 복을 받은 그런 왕으로 기록되고 하나님 앞에서 참 축복의 왕으로 기록되는데요. 이와 같이 이런 축복받는 사람의 특징을 보면은 먼저 하나님의 전을 자신의 전보다, 자신의 집보다 하나님의 전을 먼저 수리하고 보수하고 세우기를 힘쓰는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윗도 그랬죠. 다윗도 그렇고 또 솔로몬도 하나님의 전을 세우기에 힘썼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우리가 잘 보면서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가 잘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참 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요시야 왕은 18세 되던 해에 이렇게 성전 보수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성전 보수 작업을 통하여서 여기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요시야에게 특별한 축복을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사반이 <clears throat> 바로 왕명을 받고 성전 보수를 책임진 행정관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반이 성전 보수 작업을 하다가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얘기하면 그동안 하나님의 성전이 먼지로 거미줄로 이렇게 뒤덮이도록 쉽게 말하면 온 성전이 그냥 방치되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성전을 이 요시야 왕이 본격적으로 보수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보수를 하고 그 성전을 정리하고 보수하는 가운데 그동안 방치되었던 하나님의 율법책, 오늘날 말하면 성경책을 그 안에서 발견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요시야 왕 이전에 므낫세 왕도 그렇고 그리고 아몬 왕 때도 그렇고 이 므낫세와 아몬 왕의 약 60년이 좀 안 된 세월이지만 약 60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이 완전히 방치된 거예요. 아무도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성전에서 우상을 섬기는 일이 진행됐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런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이 교회가 쉽게 말하면 우상화돼 가지고 그곳에서 있던 것을 요시야 왕이 그것을 성전을 보수하고 새로 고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맞도록. 쉽게 말하면 이슬람 사원으로 변해 있는 그런 이슬람 사원을 교회로 쉽게 말하면 보수하고 고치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율법책이 발견된 것이에요. 자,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암흑의 시대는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우리 암흑의 시대가 그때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있을 때, 그때가 바로 우리에게 암흑의 시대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러한 므낫세와 아몬으로 비롯된 이 어둠의 시기에 결국에 우리에게 빛을 주는 그런 계기는 뭐냐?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릴 때에 예배 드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릴 때에 그것이 바로 어둠의 시기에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는 그런 서명이 열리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율법책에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요시야 왕이 그 율법책을 읽게 되는데, 이 율법책을 읽었는데 사반이 읽었는데 <clears throat> 이 사반이 왕에게 이 율법책을 주고 왕 앞에서 이제 읽게 됩니다. 이제 이 왕이 그동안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서 그동안 자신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는지 자신의 죄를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빛이 비칠 때에 어둠이 물러가고 그 빛이 비칠 때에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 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이렇게 우리의 몸과 영혼의 등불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졌던 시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는 행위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재앙인지 그들은 알지 못했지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읽혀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행위가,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큰 하나님 앞에서 죄악이었는지 그들은 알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몸과 영혼의 등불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 몸의 등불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 때에 우리가 바른 길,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 때에 우리의 몸도 정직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몸의 등불이라고 할 수 있고, 또한 우리의 몸을 악한데 불의의 병기로 사용하지 않고 의의 병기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몸의 등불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또한 우리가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거룩해질 수 있고, 이 말씀이 또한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기 때문에 이 몸과 영혼의 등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항상 교회의 개혁은, 나라의 개혁은, 이 사회의 개혁은 교회의 개혁에서 왔고, 교회 성전의 개혁, 교회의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돌아갔을 때 교회의 개혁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으로 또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시대에서 이렇게 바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요시야의 개혁과 같이 하나님의 교회가 개혁을 해야 되고, 또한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개혁을 하는 것이 우리의 개혁의 시작이 되어야 될 것을 우리가 또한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시야의 왕의 이런 계획은 결국에는 성전에 처음에는 먼저 기도로 시작했죠. 그리고 기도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성전 개혁 보수를 통하여서 결국에 이 모든 개혁의 꽃을 피우게 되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고 그것이 반포될 때에 모든 계획에 꽃을 피우게 됩니다. 그래서 요시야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을 그들에게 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앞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그들은 또한 알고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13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이제 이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요시야 왕은 깨닫습니다. 자, 반대로 한번 보세요. 지금 이 앞에 있었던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은 그들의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하고 아버지는 어때요? 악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죠.
왜? 평안했으니까. 평안했으니까 몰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재앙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와 눈을 갖도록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진노가 이르렀음을 알게 되고 이것을 곧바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알기 위해서 여자 훌다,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가서 묻게 됩니다. 그리고 훌다에게 묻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유다의 나라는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을, 재앙을 당하게 될 것을 듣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16절 말씀 같이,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예, 지금 우리가 하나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책의 모든 말대로 유다가 심판을 당하고 재앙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율법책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유다가 심판과 재앙을 당하게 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에요? 여기서는 말하고 있지 않아요. 여기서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이 읽은 책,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나님의 재앙이 내릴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책에 기록된 그 말씀대로 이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심판, 죄에 대해서 심판과 재앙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또 하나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뭐예요? 그 심판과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전의 양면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 그것은 심판과 재앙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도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요시야에게 너의 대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이 일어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20절 말씀 같이 한번 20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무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예, 우리도 하나님 앞에 또 하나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는 할 것은 뭐냐면은 이러한 것들, 즉 하나님의 재앙을 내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 내 눈으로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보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요, 축복이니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재앙을 보지 않고 살면 더욱 좋겠죠. 그래서 오늘 요시야의 이런 계획, 첫 번째 기도로 시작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개혁, 성전 보수로 하나님의 전을 사랑하는 그 일로 시작, 그 다음에 진행이 되었죠. 그리고 마지막 결정은 하나님의 말씀 책, 성경을, 율법책을 발견함으로 그것을 통하여서 계획에 꽃을 피우게 되는 그런 요시야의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또 우리 모든 교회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진정한 교회와 성도 교회의 그런 개혁을 우리가 이루어야겠고, 이런 개혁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하루하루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